과거에는요, 그냥 회개하라 라고 설교하면 끝이었어요. 굳이 죄가 뭔지 이거 사람들에게 설명할 필요가 없었다고요. 왜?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요즘은 달라졌어요. 법적으로는 간통죄가 폐지되었고 바람 피운다고 감옥 가지 않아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공산주의 사상의 하나로만 생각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가정을 파괴하는 동성애, 그냥 성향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건 죄가 아니라 타고난 천성이야 하면 죄인이 마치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세상은 사람들의 말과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대로 움직이는 줄로 믿습니다. 죄를 심어놓고 아무리 성격이고 환경이고 기질이라고 얘기해도 죄의 결과로 수많은 인생들이 불행해지고 있더라는 거죠. 죄를 합리화하면 합리화된 죄의 열매를 맺을 뿐인 거예요. 죄는요, 합리화할 것이 아니라 회개해야 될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